구독자 여러분, 잘 지내셨나요?
그래요. 우리 마지막에서 끝나서 너무 슬펐죠?
맞아요. 저희는 새로운 모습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. 네, 거기 꼬부기와 이상희 씨하고 피카츄가 블럭비즈와 지갑으로 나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 지갑 피카츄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블럭 이상희 씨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피카츄 전문보입니다. 봤죠? 우리 여러분들이 저희를 잊지 않으실 거니까 우리가 새롭게 돌아왔어요.
그래요. 그래서 한별이 이모도 정상 다시 올려주라고 했는데 우리가 다시 돌아왔습니다.
그럽니다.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